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나나님 숙제한 거 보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열심히 했는데 같이 공유 한번 해보려고 녹화를 시작할게요. 음, 나나님이 최근에 제가 교육하는 거 열심히 들으시더니 그대로 다 써먹고 있네요. 그죠? 많이 발전했어요. 처음에 이동평균선도 몰랐는데 음, 추세선도 잘 긋는 것 같고, 그죠? 여기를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음, 네, 저점 이탈하는 자리, 그죠? 이렇게 두 번이나 내려쳤다가 두 번이나 내려쳤는데 여기 여기는 못 뚫었잖아요. 그죠? 결국 한 번, 그죠? 재차 한 번, 두 번 정도, 그죠? 상봉을 만들고 나서 하락을 시작하면 이렇게 하락을 하려고 한 만큼 적어도 두 배 이상은 하락을 해주게 돼요. 방향이 결정되고 나면. 이게 보통 선물의 성격이에요, 이게. 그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이렇게 반등을 주면, 이쪽은 반등을 주면, 그죠? 여기가 매물대 자리가 되죠. 그리고 좌측은 이미 음, 의문의 기운이기 때문에 반등을 해도 이런 매물대 자리를 만나면 여기서 저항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기 고점에서 저점까지 피보나치를 한번 그려보고 피보나치 확인해 주는 것도 괜찮아요. 추세선도 보면 옆으로 이제 이렇게 그은 이유가 보면, 옆으로 그은 이유가 보면 저항자리랑 지지자리를 파악하려고 일부러 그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를 넓게 해서 잘 보고 있었어요. 그죠? 제가 가르쳐준 대로 잘 시행을 하고 있어요. 매도 추세선도 잘 긋고 있고, 그죠? 추세 방향 고점, 고점 낮출 때 하나 긋고, 그죠? 고점이 바뀌면 다시 수정해서 그으면 돼요. 그죠? 이렇게 그으면 돼. 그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그죠? 횡보 후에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추세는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분 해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차트를 넓게 해놓고 긋는 연습 항상 하는 게 좋아요. 그죠? 여기는 지금 보면 양호상단 저항 맞고 빠지지만 밑에 추세선에 지지를 받고 있네요. 그죠? 여기 지지가 되고 있네요. 그죠?
요런 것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그러면은 기울기도 추세선 기울기로 매수, 그죠? 매수도 해볼 수 있는 거고, 올라왔을 때 캔들 보고 좌측 매물대 저항 파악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박스로 나나님이 잘 구분을 해놔갖고, 그죠? 요 박스로 중심을 기준선을 잘 구분을 해놔갖고 깔끔하게 보이니까 좋네요. 이렇게 하면서 지나고 나서라도 자꾸 그어보고 몇천 장씩 몇백, 몇백 장씩 연습을 해봐야지 빨라지고 늘어요. 그냥 딱 보면은 한눈에 보이는 사람도 있어요. 많이 숙련된 사람은. 근데 제가 가르쳐준 기본이 다른 데 가면 추세선 그런 것만 갖고도 몇백만 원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솔직히 공유를 하-, 해야지 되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돈 받, 돈을 받을 수는 없거든요. 그쵸? 여기도 뭐 이 추세선도 중요하고, 그죠? 그 추세선 이탈하는 자리는 매도 자리가 될 수 있고, 고점을 낮추면, 그죠? 매수 추세는 죽었다라고 파악을 해줄 수도 있고. 요, 요렇게 해보는 거 나나님 잘 했어요.